그들은 어찌 보나에서는 이번 영상을 남형주의 사대 천왕 중 한 축 김선의 세력을 선정하였다. 유비의 형주정벌에서 무릉태수로서 장비와 대립했었던 인물. 이번 작은 김선뿐만 아니라 그의 수하들도 같이 알아보겠다. 초기작을 들어가며 김선을 포함한 남형주의 사대 천왕은 전형적인 시나리오상 각성한 주인공의 전투력 측정기 역할이다. 이에 따라 능력치들도 참 암울한데, 사실 이번 영상의 능력치 분석은 큰 의미가 없는 게 김선의 능력치에 관심이 없다는 건 제작진도 알고 여러분도 알고 김선도 안다. 들리는 소문에 따르면 삼국지원이 출시되었을 때 우리 김선 오빠가 겨우 무력 삼십칠밖에 안 되냐며 코에이 본사 앞에서 네이버 김선사랑 팬카페 회장이 피켓 시위를 했다고 한다. 출근하던 코에이 직원이 다른 회원들은 어디 갔냐고 물으니 엄마는 이런데 안 와요 라고 했다고. 일러스트는 점잖은 시골이장님이 한 분 계시는데 저 어르신이 장비와 대립을 했다고 하니 마치 영정사진을 보는 듯하다. 부하인 공지와 더불어 보면 이미 공지의 옷색깔에서 그의 마음을 읽어볼 수 있지만 저런 초록 매실을 보고도 성을 맡기고 출진을 했다고 하니 김선의 일러스트가 마치 영정사진을 보는 듯하다. 삼국지 이의 김선은 김선사랑의 피켓 시위가 먹혔는지 무력의 보정을 해주었다. 하지만 장비와 맞다이를 뜨려 했던 본인의 깜냥을 몰랐던 걸 숫자로 의구 답답하라고 표현했다. 그래도 부하인 공지는 그나마 유비군의 항복을 건의했다는 이유로 주제를 몰랐던 주인보다 나은 지력을 주었다. 일러스트는 꽤나 심각한 표정의 모습. 유비군의 침략을 지켜보는 성주의 표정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다. 코에이가 대놓고 자기 얼굴 사진 옆에 오십구 세 노총각이라고 써놓은 게 불만이라고. 내일 모레가 환갑인데. 문제는 공지도 불만인데. 지는 만명 호위부대 차려놓고 자기한테는 천명 주어놓고 싸우라고 하니 넌 내일 모레 나이가 육십이지만 난 지금 내 충성이 칠십이야 하는 표정. 삼국지 쓰리의 김선은 능력치 중 무력이 가장 높으면서 정작 문관행세를 한다. 전설에 따르면 가벼운 차림을 공지가 강하게 주장했다고 한다. 주공, 나가 싸우려면 가볍게 싸우셔야 됩니다. 또 알아요. 나중에 가볍게 육포 뜯으면서 말 타는 애들이 세상 지배할지요. 그리고 비비드한 이 관모를 쓰십시오. 관모를 과녁으로 쓰게 아니 쓰십시오. 라면서 출전시켰다고. 일러스트는 뭔가 마음에 안 드는 표정이다.
본인은 엄청 화려한데 정작 병사들은 모두 흰옷을 입고 있다고 한다. 김선은 밀라노 패션쇼 같다며 부담스러워하는데 또 공지 말하길 멀리서 잘 보이셔야 제가 화살로 대가리를 아니 화이팅. 삼국지포의 김선은 갑자기 회춘을 해버린다. 내일이면 환갑잔치를 해야 하던 양반이 여섯 살이 젊어져 버리는데 역사 기록에 공백이 나이로 표현되는 순간이다. 문제는 회춘한 만큼 좋은 게 있어야 하는데 능력치의 변동은 큰 차이가 없어. 이 부분을 역산해보면 사실상 오십삼 세의 김선이나 환갑을 앞둔 김선이나 차이가 없다는 소리이니 결론적으로 김선이란 인물은 나이를 인체의 배설기관으로 먹어왔다는 결과를 도출할 수 있다. 일러스트는 뭔가 잘못된 듯한 표정이다. 알고 보니 김선이 장비와 맞다이를 붙겠다며 성을 내는데 내 거인 듯 내 거 아닌 내 거 같은 빨간 모자가 자꾸 진정하라면서 등을 떠밀고 있다고 한다. 삼국지 파이브의 김선은 엄청난 지력의 버프를 받는다. 이 작은 지력에 한해 김선에게 가장 찬란한 순간으로 평소에 고개 빳빳이 들고 조언을 빙자한 훈수질을 하던 공지가 이번 작에서는 일러스트를 보듯 굽신거리는 표정이다. 김선의 얼굴도 자신감이 느껴지는데 이 자신감의 원천은 지력도 있지만 바로 만 육천 명의 특수부대 사땡부대의 존재 때문이라고. 전설에 따르면 사땡부대는 병사들의 마인드가 사땡, 즉 죽으면 땡이라는 식의 결사적인 부대라고 한다. 오빠 부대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아니다. 사땡 부대다. 삼국지 식스의 김선은 정치의 큰 폭의 버프를 받으면서 무릉 땅의 내정이 풍성해진다. 거기에 공지 역시 정치력의 버프를 받게 되니 김선의 선정을 통해 무릉 땅이 무릉도원이 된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백오십을 자꾸 읊조리는 김선을 보며 얘가 뭐라 그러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주민들은 행복한 기대를 갖고 있다고 한다. 일러스트는 전작의 일러스트의 리터칭이 된 모습이다. 공지는 조형이 바뀌었는데 이 장면은 회의장에서 세력도를 보며 회의를 하는 모습이라고 한다. 김선이 무릉 땅의 번영을 기원하며 공지에게 너는 어떠냐라고 묻는데 뭐 괜찮아요. 나는 공지의 눈은 자꾸 저 위에 신야 땅을 보고 있다고.
삼국지 세븐의 김선은 시스템적인 너프를 받는다. 이게 상당히 큰데 흥남사군의 구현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아 김선은 군주가 아닌 유표의 소속으로 강등되어 버린다. 위로 차원인지 매력은 버프를 받아 커리어 하이도 기록하지만 그래봐야 남 좋은 일이기에 일러스트의 표정과 눈빛이 공허해 보인다. 그나마 공지는 이를 위로하려는지 앞으로 일은 모른다며 어깨에 손을 올리는데 표정이 저렇다. 금선은 이 일을 기억할 것입니다. 삼국지 에잇의 김선은 다행히 제자리로 돌아온다. 다시 무릉의 맹주를 차지하며 제일 먼저 한다는 행동이 품계 정리를 한 듯하다. 공지의 계급이 전작에 비해 이 계급 강등되는데 그래도 기분 좋게 웃어넘기는 이유가 있으니 회춘에 회춘을 거듭한 공지의 나이 때문. 삼십 대에 젊음을 얻었으니 괜찮다곤 하지만 A 특유의 불타는 효과가 가미된 웃는 표정은 뭔가를 다짐이라도 한 듯하다. 삼국지 나인의 김선은 김선만의 컨셉이 더 강화된다. 다시 투구를 뒤집어 쓰고 그나마 본인의 장점이었던 맹장의 길을 추구하는데 문제는 지력은 맹장처럼 내려갔지만 무력은 맹장이 터진 것 같다는 게 문제. 전법은 기록처럼 장비에게 무대뽀로 달려들었던 걸 표현하듯 돌파를 보유하고 있어 그의 장점을 잘 반영시켰다. 공지 역시 김선처럼 전법으로 그의 이미지를 강화시켰다. 말장난으로 제사의 사 그리고 정난의 정을 조합하면 공지가 잘 이렇게 하는 건 다 잘했구나 라는 걸 예측해 볼 수 있다. 정사를 돌본 걸 잘했다고 말한 거다. 삼국지 텐의 김선은 무의 화신이 된다. 무력의 커리어 하이를 기록하면서 칠십을 넘보는 기염을 토하는데 그 임팩이 너무 커서 회원수가 세 명이 된 김선 사랑의 운영자가 엄마 아빠 사랑해요 라며 회원들을 부둥켜 안고 울었다고 한다. 공지 역시 진심으로 웃으며 축하했다고 하는데 본인 역시 화시 특기를 얻게 되어 주공이 밤에 나가도 잘 맞출 수 있을 거라는 알 수 없는 소리를 했다고. 그리고 드디어 등장하는 김선의 아들 김의가 이작부터 등장을 한다. 마치 유비군의 마량이 있다면 김선에게는 김의가 있다고 할 수 있는데 무릉의 명사로서 아버지를 보좌하고는 있지만 정작 아버지를 승진시킨 조조를 싫어하니 세력의 장수가 세 명인데 정치색이 세 갈래로 나누어져서 김선군 안에서 지들끼리 삼국지를 짓고 있다.
삼국지 십일의 김선군은 코에이의 무관심의 끝을 보여준다. 세 장수 모두 능력치는 너프만 때려받는 데다 저 비워진 특기 항목은 꼭 우리의 학창시절 시험지에 절대 답을 몰라서 안 쓰는 게 아니라 세상이 감히 날 시험할 소냐라며 주관식을 비워놓았듯 당당히 빈칸이다. 옷은 또 이 타이밍에 김선이 황건적에 꽂혔는지 유니폼을 노란 범벅으로 맞췄다고. 그나마 공지는 본인 소신을 지킨다고 이너웨어는 또 초록옷이다. 거기에 아버지 말 참 안 듣는 아들놈까지. 이번 작의 김선군은 아주 개판이다. 삼국지 십이의 금선군은 전체적으로 버프를 받는다. 세 인물 모두 떨어지는 능력치 없이 오롯이 상승만 하고 심지어 병과도 각기 다른 색깔을 표출하니 모두 다 세력 내에서 작은 삼국지를 구현해내고 있다. 하지만 이 중 가장 특출난 건 공지로 텅 빈 특기란 안에 홀로 보수를 달고 있다. 근데 정작 특기는 보수인데 전법은 사정강화이니 김선군의 비아그라 같은 존재로 우뚝 선다. 일러스트도 우뚝 선 채로 전법인 사정강화를 쓴 상태로 뭔가를 쏘고 있다. 그리고 일러스트는 김선과 김의도 변경되었는데 따로 보면 잘 모르겠으나 붙여놓으니 말이 된다고. 아들이 컴퓨터를 보며 무언가를 하고 있는데 아버지를 발견하며 놀라는 모습이다. 본능적으로 왼손이 모니터를 끄려고 하지만 아버지의 표정은 그래봐야 소용없다고. 네가 서양 쪽이구나. 삼국지 십삼의 김선군은 셋 모두 능력치의 변동은 없다. 하지만 이번 작은 김의가 제대로 각광을 받는데 무릉의 마량이라는 평처럼 특기들이 다채로운 수준이다. 하지만 셋 모두 전법부터 시작해서 적성 특기까지 전투에 있어선 아무리 김선이 장비와 호각이었다 해도 빈약한 점이 많은데, 그러므로 김선으로 플레이하게 된다면 십삼에서야 언급하는 무릉 땅 최고의 아웃풋 사마가의 등용 여부가 가장 중요하다. 다만 문제는 사마가 역시 공지와 요상하게 친하게 지내며 자꾸 김선 앞에서 옷을 가볍게 입으니 전투력이 배가 되는 걸 이라며 은근히 가벼운 복장을 권유한다는 이야기가 있다. 최신작인 삼국지 십사의 김선군은 이렇다 할 변동 없이 마무리된다. 다만 마지막에 이르러 여지껏 게임에서 구현되지 않았던 가진 게 없는 수준을 넘어 개성을 통해 마이너스 능력이 나오는 만큼 김선군은 척박하다. 능력치부터 어쩔 수 없는 군소 군주의 한계를 보여주는데 일러스트도 전작을 재탕해버리면서 무언가를 쏘는 공지, 아빠 안 돼요, 서양이구나 라는 김의와 김선의 모습으로 마무리된다. 이렇게 최신작에 다다르면서 김선을 포함한 김선군은 나름의 발전이 계속 이어졌지만 결국 태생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하고 B급 군주로서 마무리되었다. 이로써 영상을 마치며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린다. 예고이자 다음 장수의 힌트를 남겨보자면 이상 그들은 어찌 보나였다.